안녕하세요. 오늘 카나리아 바이오고요. 자, 주가 다행히 오르고 있습니다만, 자, 당분간은 크게 오르진 않을 겁니다. 자, 한순간에 훅 하고 다시 빠질 수 있으니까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라도 대비를 좀 잘하고 계셔야 되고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지금 확률적으로 높은 자리를 잘 좀 찝어 나가신다면 결코 여러분들 손해볼 일이 없을 겁니다. 기존에 칠천 원대 매수하시고 오늘까지 끌고 오신 분들은 장 상황이 많이 힘들다 생각이 드실 건데요. 자, 당분간은 여러분들 주가 좀 하락하는 시기가 있을 겁니다. 바닥을 좀 다져갈 거니까 요 바이오주 너무나 큰 기대는 하지 말아주시고, 제가 지금 초를 치는 게 아니고요. 자, 당분간은 이렇게 진행이 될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셔 주시고, 자, 여기서 지금 매수를 해야 될지 매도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제가 정보 드릴 거니까 꼭 한번 눈으로 보시고 세력들이 어떻게 또 이거 가지고 장난을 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왜 잡아야 되고 얼마까지 오를 건지 한번 보실 거고, 어떤 호재가 기다리고 있으며 어떤 대응을 해야 되는 건지, 신규로 담으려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추가 매수 자리는 어디가 좋을지 궁금하신 분들 모두 모두 좋습니다. 자, 지금 오레고보맙 지금 아산병원하고요, 전 임상 개발 착수를 했고요. 앞으로 굉장히 지금 고무적인 결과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지금 난리가 난 약이고요. 자, 지금 공매도건이 역시나 이 카나리아 바이오도 피해가지 못하는 그런 내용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정치권 등살에 금융당국 공매도 손을 보려고 하지만, 자, 이게 지금 아직 결과는 안 나왔단 말이죠. 큰 기대는 하지 맙시다. 이게 지금 여러 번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자, 지금 굉장히 고무적인 결과이긴 하지만, 자, 지금 정치적인 문제로 이게 지금 얽혀있기 때문에 저는 정치 같은 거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라도 현실적인 이 자리를 잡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주식 결코 손해보려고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전면 금지론까지 지금 내세우고 있는데 이것도 지금 갑론을박 말이 많단 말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런 얘기가 나오든 저런 얘기가 나오든 어떤 상황에서라도 내 수익을 좀 지켜가면 되니까 현실적으로 그러면 좋습니다. 대안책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수, 매도, 목표가, 그리고 개인들은 알고 싶지만 알 수 없는 기업의 컨퍼런스, 아이알, 엠바고 이런 것들은 업계 종사자나 전문가가 아니면 좀 알기 힘들단 말이죠. 제가 관련해서 모든 내용 다 무료로 챙겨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저에게 딱 하나 해주실 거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다 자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 외에도 십 일 안에 백오십 퍼센트 급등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삼 개월 안에 구백 퍼센트 급등이 예상이 되고 있는 이 차 전지 중에서 바로 리튬 광산주를 제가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최근에 상한가를 가면서 지금 여러분들 폭등 자리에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들 정보가 좀 확실해야 되겠죠. 삼성이라든가 그리고 엔에이치, 한화 이런 대증권사에서 엄청난 양으로 지금 매집이 들어가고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고요. 뜬 소문이 아니고요. 실제로 큰 호재와 그리고 재료가 임박한 곧 터지기 일부 직전인 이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유와 근거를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 기업은요, 무려 이 년 전에 시총 이천억 정도의 중견기업이었습니다. 자, 이 년 전에 이제 호주, 미국, 캐나다, 자, 여기에 있는 광산에 진출을 한다는 이런 사업 계획안을 발표를 합니다. 자, 그래서 리튬 광산들만 골라서 이제 사업을 진행을 하겠다, 이런 계획이 발표가 되면서 리튬 캐파를 늘린다라는 얘기도 같이 진행이 됐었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 자, 돈 냄새를 잘 맡는 외인이나 기관들이 가만히 안 뒀죠. 무려 팔십에서 백조가량 터트려 주면서 주가를 단박에 한 팔백 퍼센트까지 끌어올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년 만에 이제 다시 외인이나 기관들의 물량을 다 좀 털어내고요. 다시 이조 원 정도의 거래가 터지면서 백 퍼센트로 주가를 폭등시킨 다음에 현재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의 주가가 물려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우리한테 곧 기회라는 겁니다. 자, 지금 전 세계 리튬 상위 매장 지금 호주하고요, 엠오유 계약을 최근에 맺었고요. 자, 지금 전 세계 중국 대항할 수 있는 이런 기업이 바로 포스코홀딩스가 되겠습니다. 리튬 사업을 하고 있는 포스코홀딩스밖에 없습니다. 자, 이 포스코홀딩스에 감히 대항을 할 수 있는 이런 종목이 되겠고요. 국내 유일 리튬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곧 여러분들 네이버 공시, 뉴스, 기사 이런 데서 지금 터질 날이 머지 않았습니다. 오늘 터질지, 내일 터질지, 다음 달에 터질지 이렇게 지금 대기를 기다리고 있고요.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알죠. 터지고 나서 이 자리에서 물론 잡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알죠. 잡고 나면 바로 우두두두 떨어진다는 거. 그래서 우리는 이 자리를 잡고 매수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상이 나오고 지금 여러분들 폭등할 수밖에 없는 이 자리에 지금 있기 때문에요. 자, 이 종목 받고자 원하시는 분들 적정 매수가가 얼마인지, 최종 목표가가 얼마인지, 보유기간은 어느 정도로 해야 내가 수익을 이마만큼 먹을 수가 있는지, 자, 지금 윗 번호로 문자로 리튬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십 일 안에 백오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삼 개월 안에 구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가져갈 종목 윗 번호로 리튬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이렇게 매수가, 목표가, 보유기간 얼마, 그리고 외인 기관 세력들의 평균 단가가 얼마인지 제가 다 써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거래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투자 보고서 준비를 했고요. 자, 이건 여러분들 대외비이기 때문에 반드시 유출하지 마시고 꼭 혼자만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어떻게 잡고 갈 거냐? 주가가 오를 때가 있으면 빠질 때가 있고요. 오를 때가 있으면 다시 빠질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가격을 흔들흔들 하면서 가기 때문에 우리는 이 자리에서 가장 확률이 높은 자리를 찾아서 콕콕 집어서 가겠습니다. 미래 전망, 상승, 하락 재료, 기업 씨씨, 공시, 엠바고 다 한번 확인을 해 주시고요. 총 주식수에다가 외인 기관 세력들의 평균 단가가 계산이 되면 일 차, 이 차, 삼 차 이렇게 가격을 뽑아놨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가격은 이제 예를 든 가격이고요. 자, 이렇게 눈으로 바로바로 보이게끔 초등학생도 보고 거래가 가능할 정도로 쉽게 쉽게 뽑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매일매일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단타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하루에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는 종목, 한 달이면 이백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데 일단 시드머니 많이 시작하지 마시고요. 백만 원 또는 오십만 원으로 시작을 한번 해보시고요. 자, 지금 최근에 이렇게 제이씨현 시스템, 중앙백신 이런 류의 종목들을 제가 매일매일 챙겨 드릴 겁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 그동안 손해가 정말로 많아서 복구를 매일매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적극적으로 한번 참여를 좀 해주시고, 자, 이렇게 최근에 나갔던 이글벳 이십구 점 구팔, 중앙백신 이십팔 점 오칠 퍼센트 상승한 이력이 있고요. 물론 매수, 매수, 매도 타점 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니까 이런 종목이 장 전에 나가니까요. 아홉 시에 출근하시면 여러분들은 그냥 일에만 매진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것도 신경 쓰실 거 없고요. 자, 그리고 요즘에 여러분들 이차전지 지식들이 어떻습니까? 지금 넘쳐나고 있죠. 여러분들 지금 방송 보시면서 유튜버들의 여러 지식들을 많이 듣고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막상 뚜껑을 열어보면 근데 어때요? 자, 들을 때는 알겠지만 듣고 나서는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이 정말로 많이 계세요. 제가 배터리 관련 교육 자료를 좀 챙겨드릴 건데 이차전지 재료 재활용 미래 캐파 산업전략 호재, 자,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자, 수주, 공시, 계약건들 어느 기업에 얼마만큼 납품이 유지가 되고 있고 얼마만큼이 더 앞으로 효용 가치가 있을지 이런 것들 다 한번 확인을 좀 해주시고요. 눈으로 보고 거래하신 분, 안 보고 거래하신 분 수익 차이를 한번 느껴보세요. 서점에서 삼만 원 주고 살 수 있는 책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거 받고자 원하시는 분들은요, 배터리의 배라고 써서 한 글자만 써서 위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거 다 챙겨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는요, 실질적으로 거래하실 때 필요한 모든 내용들은 다 가졌으니까 지금부터는 쫄지 마시고 여유 있게 매수하시고 매도하시면서 수익은 좀 짱짱하게 챙겨보시고요. 아까 카나리아바이오 자료 받고자 원하시는 분들은요, 카나라고 두 글자만 써서 보내주시고, 오늘도 끝까지 성투하시고 건강한 하루 되시면서 제이의 제삼의 에코프로 찾는 분들 많이 계시죠. 다음 히든 종목 주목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은 저에게 이 모든 자료는 구독, 좋아요, 인증 한번 해주시면 모든 자료는 다 무료로 나갈 수 있습니다.
자, 워렌 버핏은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모두가 노리는 종목에 투자를 하면 아주 비싼 대가를 치러야 한다고. 자, 이런 말을 했었고요. 넘지 못할 이 미터의 장대를 넘으려고 애쓰느니 차라리 내가 넘을 수 있는 삼십 센티미터 막대를 주위에서 찾아보겠다. 자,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나갈 종목 눈치 좀 빠르신 분들은 캐치를 하셨을 겁니다. 모두가 노리는 종목이 아니라는 거, 아주 비싼 대가를 치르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자, 어떤 종목이냐? 이천이십삼 년 대시세 종목이고요. 이름하여 지갑이 두둑해지는 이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이제 곧 연말이죠. 여러분들. 돈 쓸 일이 정말로 많죠. 자, 이거를 여러분들 비상금, 그리고 지금 나는 집 보증금 올려줘야 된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용돈이 없다 하시는 분들, 자, 각별히 잘 한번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대시세 종목은요, 삼삼삼 법칙이라고 제가 써놨죠. 일 년에 세 종목이 나옵니다. 한번 시작을 했다 하면 최소 삼 개월은 상승을 하고 상승이 나온다. 최소 세 배 이상은 갑니다. 최소. 자, 그러면은 최근에 자, 예전에 나갔던 이런 종목들의 특징을 한번 볼게요. 메이저 세력이 최소 이 년 이상 매집을 한 금양, 한미글로벌 저가 대비해서 무려 칠백 퍼센트 이상 상승한 이력이 있고요. 한미글로벌 저가 대비해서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메이저 세력들이 최소 이 년 이상 매집을 한 흔적이 보여지고 있고요. 자, 두 번째 조건은 이렇습니다. 역대급의 거래량, 거래량이 또 한 번 터지고 마는 게 아니고 계속적으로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빨간봉 보이시죠? 연이은 빨간봉. 한 번 터지고 파란봉 나오고 한 번 터지고 파란봉 나오고 퐁당퐁당이 아니고요. 계속적으로 지금 빨간 매집봉의 흔적이 보여지고 있죠. 자, 지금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여력이 있고 거래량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칠백 퍼센트 저가 대비 상승했고 사백 퍼센트 저가 대비 상승한 한미글로벌 두 종목 보고 계시는 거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조건은 이겁니다, 여러분들. 역대급 재료와 재료의 지속성. 자, 재료가 한 번 터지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 자, 금양 보세요. 누가 뭐래도 이 차 전지 지금 강자가 됐죠. 작년에 금양 사천 원, 오천 원 할 때부터 자, 이 종목 감히 잡주라고 불렀던 분들이 정말로 많거든요. 자, 이분들 얼마나 배가 아프시겠어요. 그죠? 자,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오를 줄 몰랐죠. 자, 한미글로벌 누가 뭐래도 네옴시티 대장주입니다. 자, 그리고 우크라 전쟁 재건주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재료가 계속적으로 터져 나오고 있고 역대급 재료와 재료가 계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언제라도 세력들은 이걸 가지고 주가를 올렸다가 내렸다가 좌지우지할 준비가 충분하게 되어 있는 그런 종목들이고요. 자, 이렇게 지금 대시세 조건 세 가지를 다 갖춘 종목이 되니까 여러분들 기대를 좀 많이 해주시고요. 자, 금양, 한미글로벌 수익 보시고 나서 이제 이렇게 인증도 많이 해주셨어요. 이거 이제 남의 돈이 아니고요. 내 돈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내 거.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증권가에서 알고 있는 사람만 암암리에 조금씩 사부작사부작 거래가 되고 있는 종목이고요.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다 알고 이런 종목이 아니에요. 자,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다 아는 삼성 좋죠. 이 종목. 한전 좋죠. 자, 근데 이거 지금 매수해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을까요? 좋은 종목이지만 힘들어요. 손해 안 보면 그냥 다행이죠. 자, 그래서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모두가 노리는 종목이 아니고요. 증권가에서 조용하게 암암리에 사부작사부작 거래되고 있는 종목이고요. 자, 이제 공시 터지고 뉴스 나오고 기사 나오면 이제는 이 종목 비싼 데서 사야 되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바닥이라는 거 알고 계시고, 모두가 노리는 종목 아니고요. 모두가 모르는 종목이고 투자를 하면 아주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이 글하고 반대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나갈 거냐? 자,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서 윗번호로 대시세라고 세 글자만 써서 빠르게 보내주세요. 제가 지금부터 빠르게 잡게 해드릴게요. 지금부터. 자, 그렇게 해서 올해 여러분들 지갑 좀 두둑해지고 보증금 마련하실 분, 용돈, 그리고 비상금 모두 다 필요하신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지금 물가 장난 아니고요. 연말 돈 쓸 일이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자, 그래서 이 종목으로 도움 한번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